어떠세요? 오늘 또 상을 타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이번엔 어렵지 않을까.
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번에 상을 타신다면 대국민 앞에 공약 하나만.
제가 상을 받게 된다면 그 트로피를 들고 국토대장정 길에 오르겠습니다.
네.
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면서.
감사합니다. 황해 하정우.
말이 씨가 된 영화.
만만히 볼 일이 아니에요.
아이 좋다.
하정우의 국토대장정 영화 577 프로젝트. 여기 함께한 그녀가 바로 공효진.
공효진 양이랑은 러브픽션이라는 작품에서 이제 진하게 만났죠.
러브픽션 촬영 중 공효진을 꼬드긴 하정우.
효진아, 같이 가자.
싫어!
쉬엄쉬엄 산책하듯 걷는 거야.
뻥치시네.
처음엔 단칼에 거절한 공효진, 하정우의 작전으로 이렇게 낚입니다.
또 술자리를 갖게 됐는데 갑자기 그 자리에서 참여하겠다고.
자기가 그렇게 얘기해요?
농담이겠지. 어떻게 여배우가.
술 취한 김에 재밌겠다 했는데.
마침내 걷는 577km. 역시 힘들죠?
밥은 언제 먹어요? 배가 고파요.
16명의 배우들이 참여해 서울에서 해남까지 함께 가는 길.
등산 양말보다 발가락 양말이 몸집 안 생기고 좋대요.
정말? 근데 좀 흉하지 않을까?
낯설지만 특별한 경험을 하고
살다 살다 보면 진짜.
평소엔 볼일 없는 적나라한 서로의 모습도 속속 발견하게 됩니다.
어디선가 엄청난 황소개구리 소리에 사람들이 잠을 못 자고 뒤척이고 있습니다.
점점 줄어들어.
승하짱.
말 한마디 잘못한 하정우가 직접 기획한 영화 577 프로젝트.
한복을 입고 찍어도 좋잖아요.
특별 선발된 577 원정대원들의 개성과 리얼함이 폭소를 자아냈는데요.
효진이는?
그중 유일하게 낚인 공효진은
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되게 잘 이렇게 해온 어떤 국민 호감형
공블리.
얼마 안 슬슬 본색이 살짝씩 드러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시간이 갈수록 어쩔 수 없는 힘겨움과 고충을 토로하죠.
제가 울면서 도망갈 것 같다고 했어요.
오늘부터 추적 관찰 및 <laughs> 집중 관심을 우리 공효진 양에게.
이 국토대장정은 다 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정우를 이룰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엉뚱하고 개성 넘치면서도 분노를 서슴지 않는 리얼 버라이어티 무비.
오빠 왜 저를 여기 데려오셨어요?
다양한 이유로 걷는 577km, 그 생생체험 속에
그만 찍어! 힘들어!
그들과 우리가 발견하는 것.
하숙쇼.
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?
577 화이팅! 화이팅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?